네, 뭐가 이렇게 삐까번쩍한 건물이 있나. 그래서 와 봤더니, 네, 여기가 그 유명한 달서구의 hot place 죽전 사거리입니다. 와, 여기는 뭐, 어, 뭐 그냥 수성구 부럽지 않게 생겼네요. 네, 제가 앞으로 이틀 동안 요 죽전 사거리에서 지낼 예정이에요. 네, 여기도 완전 죽전, 여기가 죽, 저 앞이 죽전 사거리거든요. 와, 여기도 완전히 다 공사판이네요. 저기도 아파트, 저기도 아파트, 또 저기도 아파트. 네, 여기는 지금 죽전 사거리고요. 네, 여기가 지금 달서구에서 가장 번화한 죽전 사거리입니다. 어, 대구에서 이제 수성구 다음으로 어디를 봐야 되냐라고 하면 이 달서구를 봐야 됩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내려오면서 대구에 이제 미분양도 많고 이제 공급도 많고, 어, 지금 만약에 미분양 물건을 산다라고 했을 때 십이월에 좀 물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죽전 사거리, 지금 제가 여기서부터 지금 출발을 할 텐데 제가 쭉 설명을 드릴게요. 대구 주요 지역에 얼마나 물량이 많은지. 그러니까 물량이 외곽에 많이 있다라고 하면 사실 가격에 그렇게 영향을 안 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일주일 동안 대구에서 지내면서 쭉 돌아보니까 지금 대구 물량이 외곽 지역에 많은 게 아니라 대구 핵심 알짜 지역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 물량들이 다 떨어지고 어느 정도 소화가 된 이후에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들어가는 거는 조금 이른 타이밍? 정말 뭐 지금 제가 어 처음에 왔을 때 말씀드렸던 그 황금동 어 캐슬 골드파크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가 사억대니까 정말 저렴하잖아요. 그런 가성비 물건은 줍줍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미 올 초에 예, 그 시장은 끝났고요. 지금 들어가려고 하면 분양권을 봐야 되는데 이 분양권이 제가 봤을 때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서대구역으로 가고 있는데 서대구역으로 가는 이유는요. 서대구역 케이티엑스 영무 예다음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그게 지금 대구시에서 거래가 가장 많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홍준표 시장이 서대구역 쪽을 뭐 키우겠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이 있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서대구 쪽으로 투자자가 몰렸는데, 대구에 이제 뭐 수성구 쪽에 있는 부동산 얘기를 들어보면 아니라는 거죠, 서대구 쪽은. 근데 제가 봐도 이제 제가 지금 서대구 쪽을 가보겠지만 사실 이거는 안 가봐도 유튜브라고 그럴까? 네. 제가 굳이 어썸 레터에는 서대구 얘기를 쓰지도 않았어요. 네. 어, 일단 가보면 허허 벌판일 거고 아무것도 없이 아파트 단지들만 있을 거예요. 아마 전형적인 모습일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공급이 엄청 많이 됐어요. 제가 지나왔던 그 달서구에만 해도 물량이 굉장히 많고, 달서구 죽전사거리 있잖아요. 사실 달서구에서 죽전사거리가 핵심이거든요. 거기에 그만큼 물량이 많다라는 거는 그 물량 다 소화될 때까지 가격 오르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서대구역 케이티엑스 역무 예다음 자리가 지금 오른편이거든요. 여기 다 재개발 재건축되는 그 위치예요. 뭐 대구시에서 힘을 줘서 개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일대 이 낙후된 데들이 다 개발되려고 하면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이제 원대역, 삼 호선 원대역 근처로 지금 주변으로 가고 있어요. 이 삼 호선 원대역 주변도 최근에 좀 거래가 되게 많이 됐더라고요. 거기도 어, 일단은 엄청나게 분양이 많이 있어요. 역 주변으로. 네, 지금 원대 오거리 역이 지금 근처에 왔고요.
유형횡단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원대역이고요. 와, 여기 보이시나요? 와, 이제 지도로만 봤을 때도 지금 뭔가 대단지가 지금 막 분양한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여기가 지금 이제 삼 호선, 저기 조그만한, 네, 저기 열차, 경전철가 지금 다닙니다. 네, 요 앞이 지금 원대역 다음에 있는 팔달시장역이에요. 이 근처에 팔달시장이 있는 것 같거든요. 전통시장이 있는 거죠. 네, 저 맞은편에 보이는 단지는 서대구역 푸르지오 에듀포레예요. 네. 어, 대구에서 대표적으로 최근에 분양을 많이 하는 데가 자이, 푸르지오, 그다음에 힐스테이트, 이런 일군 업체들이 대구로 굉장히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네, 저기 보이는 지금 제가 서문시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저쪽 오른, 어, 왼쪽 편에 또 보이잖아요. 저기는 태왕 아너스예요. 어, 태왕이랑 브랜드도 사실 대구 와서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저기도 또 저렇게 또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쪽 여기 보이는 이 단지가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이에요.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지금 동구에 와 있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요, 이케아 예정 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허허 벌판 부지가 보이시죠? 여기에 바로 이케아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제 뒤쪽으로 이쪽으로 보이는 이 여기가 바로 안심 뉴타운입니다. 약 이천 세대가 들어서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고, 네, 지금 현재 여기 분위기는요, 진짜 허허 벌판이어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그 세종시 처음에 첫마을 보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네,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Let's go!
거기 올, 올 삼십삼이었을걸요? 올. 거기가 한 칠백인가 팔백 세대인데 저기 뭐 크고 작고 없고 올 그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네. 네.
아, 동일 평형으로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거기 그 그거 말고 그 뒤에는 호반건설에서 지은 호반 베르디움도 있고 그 옆에는 또 시티 건설에서 있는 시티 프라임도 있고, 순서는 시티, 호반, 그 동양 파라곤 이렇게 이제 분양을 했어요.
아, 네네. 호반 서밋. 예, 예. 아, 네네네. 네네네.
했는데 어 물론 뭐 그 분양가는 거의 비슷해요.
음,
비슷한데 제가 사견이라고 밝혔고 어쨌거나 예, 어쨌거나 조금 그렇게 평당 한 천오백만 원이었나?
네네네네.
그래 돼야 사억 넘지 싶은데
음, 근데 지금,
여기 주변에 그러면 삼십 평대 시세는 얼마 정도예요?
삼십 평대 시세 지금 뭐 연식에 따라 다 다른 다른 거는 아실 거고,
네. 약간,
신축 세핑.
세핑은 여기는 근처에 없어요.
아,
없고 여기가 이제 최고 빠른 거는 여기 율하지구라고 있는데 여기가 여긴 다 아파트거든요. 여기는 임대하고 민간 뭐 아파트.
음, 아, 여기가 율하지구인 거예요.
여기 율하지구.
이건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이거는 한 십 년 정도 됐.
근데 그 엑스코선이라고 생기면 네, 거기가 이제 엠비씨 사거리에 정거장이 생기잖아요.
엑스코선.
그러면 거기가 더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좋아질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뭐, 뭐 전문직이나 고소득을, 고소득자들은 학군 때문에 매나 이쪽으로 오겠지.
예. 음,
그쪽으로. 물론 뭐 생활이 편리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겠지. 엑스코선 생기고 하면.
음,
그러나 뭐 가치가 더 늘어나고 뭐 미래를 봤을 때는 오히려 학군 쪽이 안 낫겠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지금 입주 물량 많은 거가 삼 년 뒤면 해소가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그때 되면
가격이 오르겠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 그래, 오르겠지. 이제 항상 부동산 사이클이 경기 변동하고 막 이렇게 같이 가는데, 근데 말씀드린 대로 만촌 자이르네를 더 조, 조금 더 개인적으로 좋다고 하는 건 회복되면 여기부터 회복된다.
예. 음, 음.
네, 지금 혹시 비행기 소리 들리시나요? 와, 여기가 비행기가 지나가는 길이어서 지금 비행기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요. 지금 이 단지는요, 어, 파라곤 푸르지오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 단지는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어요. 작은 단지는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어, 대구 공항이 이전을 할 예정이거든요. 근데 와, 이거 꼭 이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아, 너무 시끄러워요. 세대가 뭐 이렇게 막 사람이 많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더 맞은편에 보이는 단지가 이제 호반 서밋이거든요. 어, 여기도 지금 차곡차곡 입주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옛날에 이 안심 뉴타운 일대가 약간 공장 같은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던 곳이라고 하거든요. 비선호하는 시설들을 다 이전시키고 이 일대를 다 이제 주거단지로 만들었어요. 근데 저쪽, 네, 지금 제가 갔다 왔던 곳이 조금 저쪽 편으로 해서 이제 이케아가 들어오는데, 지금 현재 여기 아직까지는 인프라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어, 율하역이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용 가능한 역이 될 수 있는데 율하역이 멀어요. 근데 제가 이 근처에는 부동산이 없어가지고 저기 멀리 있는 부동산에서 이 파라곤 프레스티지가 어떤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단 어, 삼십삼 평, 그러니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어, 사억대 중반인 게 이 동구에서 볼 때는 상당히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여기에서 부동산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입지에 대해서 별로 안 좋게 말씀을 하시고 너무 고분양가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어, 하니까 제가 다른 부동산에 가서 한 번 더 얘기를 들어볼게요. 이게 좀 객관적으로 한번 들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분 말씀도 맞는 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어, 사억대 중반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제가 첫날 봤었던 그 황금동에 캐슬골드파크 있잖아요. 거기도 예, 지금 얼마 전까지 사억대 중반이었잖아요. 입지로 보면 거기가 훨씬 더 낫습니다. 여기의 단점은 일단 동대구역에서 멀다. 그리고 비행기 때문에 시끄럽다. 장점은 새삥이긴 하다. 주변이 앞으로 좋아질 거다. 이케아가 들어올 거다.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분양가가 사억 오천 맞아요?
아니요, 분양가 사억, 기존 전기 사억 팔천팔백만 원 정도 돼요.
사천?
사억 팔천팔백. 지금 입주 직전이니까 그렇게 분양을 할 타이밍이었어요.
네.
언제였어요 이게?
네, 그게 한 삼 년 전 정도 되죠.
삼 년 아, 그때 대구시장 좋은 좋을 때.
아, 그때 이제 경기 좋을 때. 경기 좋을 때 그래서
아, 그러면,
지금 한 사억대는 없어요?
아, 사억대는 나오지는 않아요. 그 구도는 나올 수가 없어요.
사억까지는 할 수가 없지. 아,
이천 세대 들어선다 그러던데.
이게 입주를 다 했어요. 어느 정도.
아, 그래요? 아,
그런데 저기 제일 마지막인데 생각보다 입주율이 너무 좋아요.
아,
커뮤니티하고 이런 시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아,
여기 학교를 어떻게 가요?
학교는 밑에 안양초등학교 안심중학교, 서산중학교 이렇게 가요.
네. 아, 아, 네.
사억은 안 나올 거예요.
아니, 음,
사억 삼천대는. 응. 사억 삼천대 정도는 네. 뭐 좀 왔다 갔다는 간혹 있어도, 예, 사억대는 사억 가지고는 처음에는 오시면 좀 놀래요.
아, 사억대는 없을까요? 아, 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는 그 고도제한을 받는 데거든요.
아, 네.
좀 계획은 한 십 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와, 십 년.
이 공항 이전.
와,
<laughs> 근데 살면 좀 불편함은 못 느껴요.
네.
네, 지금 제가 다른 부동산에 돌아보고 왔는데요. 확실히 이제 그 부동산에는 또 다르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장점, 안심 뉴타운의 장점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 파라곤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이 안심 뉴타운에 있는 세 개 단지 중에 마지막 분양이다. 더 이상 신축 물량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근데 사실 이 전체 합쳐봤자 세대수가 약 천오백 세대 정도? 나머지 오백 세대는 이제 청년주택이라서 이 안심뉴타운 자체는 굉장히 소규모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오히려 옆에 있는 율하단지라고 있는데 율하지구, 거기는 이제 거기 전체적으로 한 칠천 세대가 넘어가고 평형도 다양하고 집값도 여기보다는 더 비싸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이케아가 들어왔을 때 오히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은 율하지구 같고요. 율하지구가 물론 이제 구축이죠. 십 년 정도 됐다라고는 하지만 여기는 신축인데 비해서 조금 인프라가 좀 많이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동구도 되게 멀거든요. 수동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쪽 동구는 되게 멀리 있는 그런 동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역 푸르지오 아츠베르, 네, 지금 현재 현장에 와 있는데요. 와, 아, 여기 진짜 어, 옆쪽 옆에 천이 있어서 천은 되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아까 그 안심 뉴타운 거기 공인중개사분들이 얘기했던 대로 아, 네, 주거 환경으로서는 진짜 별로입니다. 심지어 저기 장례식장까지 있어요. 와, 이거 비선호 시설이죠. 여기도 지금 현재 미분양이거든요. 네, 저 맞은편에 네, 확대를 해보면 장례식장이 있습니다. 아, 참, 어, 수성구와 동구는 느낌이 참 많이 다르네요. 네, 연호역이 지금 법원이 이전한 데서 가고 있는데 연호역 분위기는 어떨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여기가 지금 이 호선 연호역인데요. 이 주변 일대, 네, 여기가 지금 연호 공공택지개발지구로 변하게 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법원도 이쪽으로 이전을 한다고 하거든요. 자, 이제, 어, 동구, 어, 비스타로 갈 텐데요. 동구 비스타는 거래가 가장 많이 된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분양가가 얼마였어요?
서른 평 같은 경우에는 사억 오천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천 정도, 사억 오천. 아, 네.
분양가가 막 비싼 건 아니네요.
좀 이군 아파트니까. 네.
음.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그렇게 싸지도 않고 그냥 뭐.
어.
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싸요?
지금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웨스트, 이스트 막 이렇게 다 지금 일대에 다 지금 이게 지금 입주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거의 뭐 이천 세대 넘게 갑자기 그 몇 달 동안 되니까 이사철에 맞물려서 그러니까 막 싼 거 위주로 나가다 보니까 많이 싸게 나왔죠.
네.
예. 동구는 지금 많이 입주 많이 하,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계속 앞으로 입주 예정인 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가 동구라도 약간 수성, 네, 수성구에 가깝지 않아요?
수동구 맞아요. 네. 맞아요. 요 길 건너 바로 수성구잖아요.
네.
학교도 바로.
네. 여기, 여기를 수동구라고 부르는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 안 그래도 저희도 이제 마이너스 육, 칠천짜리를 최근에 하나 매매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월세로 해가지고 해줬고, 지금 이게 이제 매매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고, 그 이제 목요일날밖에 명의 변경 안 하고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네. 네.
잔금을 쳐버리면 등기날 때까지 또 매매가 안 되니까 지금 하려면 빨리 해야 돼가지고 그래요.
아, 음.
지금 이거.
음. 여기, 그러면 지금 옵션이 여기 다 돼 있는 거, 뭐뭐가 옵션이에요?
어, 이제 에어컨, 이제 이양이라고 해서 각 방마다 에어컨이 있는 게 이제 에어컨 풀옵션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네. 네.
그다음에 발코니 확장했고요.
아,
그리고
이게 안방이에요?
그렇죠, 예.
안방?
조금 다 독특하다. 여기 향은 무슨 향이에요? 지금 오월 삼십일일로 입주 기간이 끝난, 네, 어, 동원 동대구 이 차 비스타 동원이에요. 제가 내부를 둘러봤는데 구조가 일단은 포베이가 아니라 삼 점 오 베이로 돼 있어서 좋지 않은 편이고요. 어, 아직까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주변이 이렇게 되게 낙후돼 있어요. 현재 필로티 있는 것만 이제 두 개가 남아 있거든요. 필로티 구조가. 근데 이 필로티 구조가 마이너스 칠천, 네, 육천 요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 대구 지역을 쭉 돌고 있는데, 와, 여기 진짜 대구는 물량이 정말 많네요. 입지가 좋은 데나 나쁜 데나 다들 물량이 많아요. 그러니까